옛날 옛날에 어머니와 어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떡을 팔고 다녔을 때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빨리 떡 하나를 주었어요. 그렇지만 호랑이 계속 귀를 막으면서 하는 거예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했어요. 그러자 떡이 하나도 남지 않자 호랑이는 어머니를 잡아먹었습니다.
이랬잖아, 언니가. <laughs>
그리고 어머니가 기다리는 집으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달려갔습니다.
엄마다! 문 열어라! 우리 엄마 목소리 예쁜데 이상하다. 너무 목이 쉬어서 그렇지. 그럼 손 좀 보여주세요. 호랑이는 얼른 한 걸음 묻혀서 손을 내밀었어요. 하얀 손을 보고 동생은 금방 문을 열었어요. 그러자 오빠가 치마 밑에 쑥 나온 꼬리를 봤어요. 그리고는 동생을 데리고 우물 옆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호랑이가 보던 아이들이 없어지는 걸 보고는 어슬렁 어슬렁 찾으러 다녔어요. 그러다 우물에 아이들 얼굴이 비쳤어요.
엄마는 안 가마려워.
풀속인데. 얘들아!
빨리 나오너라! 아니면 내가 죽어갈 테다!
엄마 진짜로 말해봐.
언니 드릴 거야. 저 멍청이! 동생이 금방 웃었어요. 호랑이는 그 웃음을 듣고 나무 위를 쳐다봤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대답했죠. 얘들아, 그렇게 높은 곳에 어떻게 올라갔니? 왜? 왜? <laughs> 손에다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왔지? 오빠가 사뿐 거짓말을 했어요. 호랑이는 얼른 얼른 집에 가서 미끌미끌 미끌 미끌한 참기름을 팍팍팍 많이 많이 발랐어요. 그리고는 나무 위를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러니 참기름이 너무 미끄러워서 호랑이는 계속 쭉 미끄러지고 쭉 미끄러지고 쭉 미끄러지고 있어요. 동생이 그것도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말했죠. 헤이, 멍청아, 도끼를 찍고 올라오면 되잖아. 호랑이는 마당에 있던 도끼를 가지고 쿵, 턱, 턱, 쿵, 턱, 턱 도끼를 찍고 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호랑이가 쿵, 턱, 턱 올라오니까 아이들이 너무 무서웠어요. 어떻게 할까요? 잡아먹힐까요? 어떡해요? 보자요. 그래서 울면서 기도를 했죠.
하느님, 새를 살려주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아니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laughs> 그러자 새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아이들은 새 동아줄을 타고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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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요. 우르르 호랑이가 올라오자마자 똑같이 기절했어요. 기도 기도 기도. 이번에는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예! 호랑이는 모르면서도 뽁! 뽁! 안고 올라갔어요. 그치만 썩은 동아줄이라 터져버려서 호랑이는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하늘 위로 올라가는 오빠가 그냥 정상이야. 햇님이 됐고 달님이 되었죠. 그리고 오빠는 달님이고 햇님이 되었죠. 끝. 다음 사람 오세요.